안녕하세요. 미소장입니다. 오늘은 계산동의 역세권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전용면적은 38.05제곱미터로 약 11.5평이며 대지면적은 17.02제곱미터로 약 5.1평입니다. 구조는 방이 2개, 미쓰리방 1개, 주방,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으며 공시가격은 5,980만 원으로 24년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1,500만 원이며 내부는 트골 수리가 된 매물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5대이며 방향은 안방 기준 동향입니다. 준공은 2000년이며 4층 중에 2층 매물입니다. 매물지 주변을 보면서 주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매물지 앞의 모습입니다. 지금 가는 방향이 매물지 앞에 도로로 가는 방향이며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곳이 매물지 앞에 도로이며 우측 방향이 계산역으로 가는 방향이며 도보로 7분 정도 걸어가면 되는 곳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 보겠는데요. 이곳으로 가면 경인교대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공원과 등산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곳으로 가면 경인교대역이 도보 7분이면 갈 수도 있어요. 그럼 내부를 보러 가 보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이고요. 정면에 욕실과 방이 2개 있으며 좌측에 방 1개, 우측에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전실 우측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전실 좌측 방부터 보겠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이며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깔끔한 방입니다. 크기는 2500에 2100으로 자녀방으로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베란다를 보겠습니다. 베란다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으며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면 되는 곳입니다. 또한 창은 통창으로 샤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 또한 수리가 모두 잘 되어 있었는데요. 왠지 아늑한 느낌이 나는 방입니다. 크기는 3400에 3300으로 거의 정사각형 구조의 방이었으며 안방 기준으로 동향으로 해도 잘 드는 방입니다. 창 밖으로 답답함이 없는 뷰입니다. 주방 옆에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거실로 사용이 가능한 미쓰리방인데요. 수리는 모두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2400에 2200으로 집기류 두시고 사용하기 좋은 듯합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환기창이 있어서 음식 냄새 걱정은 없는 주방입니다. 3쿡탑과 싱크볼도 잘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 또한 깔끔했는데요. 환기창이 있어서 냄새와 습기 걱정은 없고요. 코너 선반과 젠다이 그리고 미닫이 거울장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매물은 계산역과 경인교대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 교통이 좋은 곳에 있습니다. 주변으로 학교와 병원, 재래시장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소장의 매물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